시청자가 삼십 명이 넘거든요. 이쪽이.
네, 그래서 사실은 좀 많이 계실 때 한꺼번에 전파를 하는 게 그게
네네.
그렇죠. 네, 맞습니다.
또 방송의 역할이라고 봐서.
맞습니다. 네. 아, 로드킬. 로드킬이 토스가 좀 안 좋다고 봐도 하더라고요.
로드킬은 토스가 안 좋아요. 그래서 저희가 사실은 이제 근데 조강님이 오늘 아시겠지만 조강님이 오늘 연습하시기로 하고 연습을 한 게임도 안 하셨어요.
와우.
그래가지고 늦게 오시는 바람에 그 스프링님 나가게 되셨습니다.
조강님 지금 채, 채팅을 열심히 치고 치고 계시는데.
네, 조강님이 오늘 분명히 어저께 로드킬 연습하시겠다고 말씀하셨는데
자, 흥미반님 저격, 저격 들어가셨고요. 조강님 출전을 보고 싶습니다. 언제든지. 자, 푸프전.
컴퓨터는 뭐죠?
꺼누일님 쿠키 한 개 감사합니다.
아, 제가 밴하다가 아, 쿠키
가차없이 배낭 계십니다.
조각티비 망해라.
감사합니다.
아,
조각티비 망해라.
망해라.
컴퓨터는 네, 저희가 뭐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모르겠어요.
뭘까요? 맞춰보세요. 근데 옵저버에 컴퓨터 넣으면 어떻게 되죠?
네.
궁금하네요.
아, 아, 안 없어져요, 저 지금.
자, 어, 겨, 경기는 사십삼 분에 시작하겠습니다.
네, 사십삼 분.
약간 버그, 버그네요, 이거. 그쵸? 근데 상관없을 것 같아요.
네.
이게, 이게 트리거상으로 옵저버는 아무것도 안 들어가기 때문에.
그, 예, 비, 비마셀프님 저번에 저랑 하셨던.
아, 그런가요?
아, 그렇죠.
결과는 어떻게 됐나요?
네네.
조각나다님 쿠키 한 개
아, 예, 제가
종변 안,
감사합니다.
종변 안 하고 그때
꺼누컴에서 컴퓨터 사서 망함.
안 하고 아즈텍에서 오팩 준비하셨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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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경기구나.
네, 노양심 빌드 써서 이겼습니다.
아, 그 경기구나.
예, 처음에, 처음에 나가서 망했다가 결국에 그 종족의 한 방으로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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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하.
자, 그럼 세트 스코어가 지금 어떻게 되는 거 있는 거죠?
꺼누일님 쿠키 한 개 감사합니다.
이 대 일.
지금
삼 대
고소하겠습니다.
이 대 일입니다.
일인가요? 이 대 일? 아, 이 대 일.
네, 이 대 일.
네네.
요 경기 만약에 오피팀에서 가져가면 재밌는 스코어 나오죠?
이 대 일인데.
네네.
오피팀이 사실 한번 이길 때도 <laughs> 되긴 했는데, 네.
한 번은
그래서 지금 좀 약간 필사적인 것 같기도 하고요. 약간 이렇게 그 지금 나오는 선수들이.
조각나다님 쿠키 오십 개 감사합니다. 꺼누컴 꺼누티비 망해라.
아, 예, 오십 개 감사드립니다. 아, 많이 안 쏘셔도 되는데
아, 조강님 오십 개.
이거 삼십만 원 채우려면 어차피 한참 걸리거든요.
아, 삼십만 원만 채우면 돼요?
삼천 개.
제가 삼십을 이미 썼어요, 상품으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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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꺼누일님 쿠키 한 개 감사합니다. 우주님 유도 성공했습니다.
아, 일 세트 경기 결과를 마살님 모르신다고.
아,
이가
네, 지금 몇 분이죠?
사십이 분입니다.
사십이 분입니다.
네, 일 분 남았습니다.
삼십오 초, 삼십육 초.
네, 이번에는 시작하기 전에 카운, 카운트 하시고요.
조강나다님 쿠키 열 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꺼누티비 망해라.
네. <laughs>
꺼누티비 막히라.
아, 저, 조강님 계속, 계속 도시네요. 쿠키 좋아하시네.
네, 지금 저희 방 그 이제 뭐라고 하죠? 아프리카 열혈 시청자라고 해야 되나요?
그렇죠.
그쵸, 그쵸.
여, 열혈 팬.
네, 네.
아, 혹시 채팅으로 조강님 그 해명 나왔나요, 혹시?
꺼누일님 쿠키 한 개 감사합니다. 근데 여기도
해명, 네,
해명
리액션이 후.
나왔습니다.
대신에, 해명 대신에 쿠쿠키 나오고 있어요.
와이프가 절, 와이프가 절 놓아주지
쿠키.
스카디티비 흥해라.
않아서.
아, 그쵸, 그쵸.
비겁한 변명입니다.
아, 어저께 분명히 제가 새벽 두 시까지 렌, <laughs> 렌타디 하시는 거 제가 봤거든요.
아, 저희 다섯 시까지 했습니다.
아, 아 근데 렌타디는 그럴 수 있어요.
아! 아!
렌타디 인정.
로드킬 분명히 하신다고, 오늘.
저희 어제 다섯 시 몇 분까지 했죠? 저 진짜 죽을 뻔했어요. 아, 이제 사십삼 분 됐습니다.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네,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 사, 삼, 이, 일 카운트
아, 그, 그 경기 확인 좀 해주세요.
준비되는지. 네, 스프링님 대답이 없으시네요.
네, 잠시만요. 경기 한번 확인해주세요.
혹시 모르니까.
네, 오셨네요.
아,
아, 네,
사,
지지, 지지 나왔습니다.
네, 네.
네, 네.
이, 일, 시작하겠습니다.
스타트. 로드킬에서 사 경기.
자, 로드킬 사 세트 엘멜 경기 시작합니다.
엘, 엘멜, 네.
기대되네요.
꺼누일님 쿠키 한 개 감사합니다.
여기서는 지금 그 몰래 건물 쓰기가 괜찮아서 나올 수 있지 않나 싶, 좀 살짝 싶거든요.
조악하십니다. 조악하세요.
포지션에서.
네, 먼저 스프링님 아홉 시. 근데 혹시 제 목소리 잘 들리나요? 저만 달빛님 목소리가 전혀 안 들리는 건가요?
좀 작긴 해요.
아, 제가 좀 작나요?
어, 저도 작아요? 아, 근데 이게 카카오톡 보이스톡이 전체적으로 목소리 좀 작, 작은 것 같더라고요.
우주님이 잘 세팅해 주실 걸로 믿고.
아, 그러면 소리를 제가 조금 올리겠습니다.
네.
네네, 감사합니다. 자, 비마셀님의 토스 실력 사실 궁금하거든요. 본인이 정한 종, 부종이에요.
윈터 밑줄 스카디님 쿠키 한 개 감사합니다.
자, 엘리그를 가시면, 어, 방송 보시는 분들도 이제 멜에서 계속 양민학살하지 마시고
캔킴님 목소리 잘 들려요. 우주님 메롱.
네?
엘리그를 빨리 가셔서 종변 당할 때도 본인이 선택할 수 있게 가세요. 빨리. 우주님 이런 분들. 아, 아니, 아니, 우모씨, 우, 우모님, 우모 선수 뭐 이런 분들. 예.
우주모함?
계속, 어?
우주모함?
멜에서 그냥 버티지 마시고요. 빨리빨리 가세요.
아, 저도 가고
<laughs>
맞아요.
싶었는데 일격을 당해서.
아, 이번에 일격을 사실 당하셨어요. 예.
네, 아, 진짜 열심히 했는데.
네네네.
지금 일격한 사람이 요즘 슬럼프에 빠져가지고 <laughs> 게임 못 이기고 있어요.
빨리빨리. 예.
어떻게 일격을 했을까요? 믿기지가 않네.
아, 그리고 차기 개인 리그는 달빛님이 이제 L로 출전하시기 때문에.
아, 달빛님 L로 가십니다. 네.
네.
네, 망했어요, 저는. 저 그래서 지금 L에서 그 닉네임 샌드백.
<laughs> 샌드백.
저랑 잉, 인성님이 올라가시죠. 인성님은 심지어 부종 부종 아무거나 골라서 하셨는데 올라가셨어요.
아, 인성님은 안 올라가셨어요.
조각나다님 쿠키 한 개 감사합니다.
아, 안 올라가셨나요? 그러면은 저만 올라갔나요?
인성님 오늘 다시
달빛님 망해라.
네, 네, 그
소환되셨더라고요, 채팅방에. 다, <laughs> 다시 소환됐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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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초보님이 신청을 하셔가지고.
아, 진짜 웃겨. 다시 소환된 게 진짜 웃겼어요.
아, 이거 믿을 수 없는데.
예.
아, 두 분 빌드 지금 거의 똑같죠?
아,
예, 두 분 빌드 똑같죠? 예. 자, 비하인드 말씀드리면 저희 카톡방에서 저희가 뭐 했냐면 저희 그 갓현서, 갓현서님의 조언을 스프링님이 열심히 받고 빌드 사전 유출하자면은 어떻게 되냐면 투 게이트 이후에 어, 쓰리 게이트 가면서 dragoon push 이후에 이제 갓현서님께서는 리버를 쓰라고 말씀하셨는데
아, 네.
아, 그거는
그 스프링님이 리버, 리버, 예, 리버컨이 안 좋다고 하셔가지고
네, 손이 네, 손이 그
네네. 스프링님이 아마 리버는 안 쓰실 것 같습니다.
네, 현서님이랑
아, 아마 dragoon push로 가지 않을까. 예.
아니요, 저희 회선이 저기 그 제가 셀 이겨서 매일 가서 멜에서 그 다 이기다가 거기 흑 흑모님 만나가지고 어, 삼 대 영으로 털리고.
조각나다님 쿠키 한 개 감사합니다. 다 비켜 이번엔 엘이디 우승이다 달빛.
그리고 또 유자님한테 또 털리고 준우승자 다들 착각하시는데 유자님입니다.
아, 그렇죠. 예, 판 그때 판 네, 착각하신 유자님이 준우승이에요.
<laughs> 아, 그, 맞아요.
저는 삼 위, 삼 위 항상 항상 강조해요.
다들 착각하시는데, 예, 유자님이 준우승이에요.
저는 삼 위입니다. 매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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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시즌 삼 위. 네. 자, 어, 지금 probe가 이상한 데 가죠? 파란 probe.
네, 이거 하나 하나
아,
전진 로보틱스?
아, 이거 뭐
에, 이거 뭔가 하네요, 또.
인터 밑줄
아, 뭔가 하네요.
전진 로보 같은데.
스타디님 쿠키 한 개
이러면,
근데 지금 이게 빌드가 그 깔끔하진 않아요.
감사합니다. 동갑친구 스프링 화이팅.
pylon 타이밍이 좀 많이 늦었어요. 지금 비바셀프님 pylon 계속, 계속 막혔어요.
아, 그러네요.
네, 그렇네요.
이게 지금 그러니까 약간 즉석에서 생각하신 빌드 같아요. 그리고 지금 그 스프링님 probe가
음, 맞아요. 이게 사실 종변을 당했으니까 즉석에서 생각할 수밖에 없겠죠? 예.
스프링님 probe가 안 잡혔기 때문에 두 번째 pylon이 올라가야 되는데 안 올라간 거 보고 눈치챌 수도 있거든요, 이거.
그쵸. 스프링님이 이거를 근데 아셔야 되는데, 두 번째 pylon 이런 스토리를 아셔야 되는데, 스프링님이 사실 일 대일 한 지 그렇게 오래되신 건 아니거든요?
그렇죠. 아, 근데 그런 걸 몰라도 지금 파-, 약간 찾고 있는 것 같죠? 그거 몰라도 dragoon 포에서 사업이 안 돌아가요.
예, 사업 안 들어가고 pylon 하나다 이러면은 의심해야 돼요, 무조건. 아, 사 게이트입니다.
아, 이거는 맞, 맞바닥인가요?
발질이네요, 발질. 아니요, 아니요, 발질이에요.
발질이에요. 이제 드라컨 자실 없으니까.
예, 흥, 그, 흥미밥, 흥미밥씨 발질. 흥미밥님하고 그때 누구였죠? 인디님인가? 거기서 발질 한번 나왔죠.
네.
노가스 발질. 예.
이거 제가 잉-, 응성님한테 써가지고 이겼는데 겨-, 결승에서 흥비모님한테 그대로 당했죠.
아, 근데 이거 모르면, 모르면 당합니다.
이거 왜 모르면은, 그리고 지금 그 막으려면은 이
이거 모르면 당해요. 아, 근데 probe가 너무 빨리 빠졌는데요, 스프링님. zealot밖에 안 나왔는데 왜 이렇게 빨리 빠졌죠?
로보틱스에서 그 바로 리버를 뽑아야지 막을 수가 있어요. 이거는.
네, 조광 조광님이 숫자에 약하셔서.
아, 근데 이거 로보, 아, 근데 이거 로보 안 뽑아요. 이거 옵드라예요.
그렇죠.
옵드라에서.
근데, 근데 보통은 그렇죠. 여기서 지금 리버를 바-, 먼저 안 뽑아요.
아, 네, 이 정도면 네, 토스 유저면 냄새 맡아야 되는데. 어, 다크예요.
아, 근데 이게 왜 그러냐면,
다크예요.
어?
스프링님이, 아, 아, 다크예요?
다크예요?
아, 다크면
네, 다크예요.
근데 다크면 괜찮아요.
돼요. 다크면 다행이에요. 아, 다크면 다행이에요.
아, 다크면 네. 어, 질러?
네, 다크면 다행이에요. 네, 다크면 다행이에요.
다크면 다행인데, 어, 근데 지금 이게 그냥 다크가 아니고 쓰리 게이트 다 다크거든요? 이거
네, 지금 현서님도 말씀하셨죠. dragoon이 안 나오는데 일꾼이 왜 빠지나요? 그러니까 일꾼이 왜 빠지는 거죠? 지금 dragoon도 안 나왔는데, zealot밖에 안 나왔는데.
그렇죠.
그러니까 현서님도 지금, 예, 좀 화나셨죠, 지금?
예, 투드라, 투드라 대 투질러, 아, 삼드라 대 삼질러, 요거, 요거 다크 조심해야 돼요.
예.
여기서 다 들어가는 몰래 다크.
아, 이거 다크 들어갈 것 같은데요, 이거.
Dragoon 빠지고 다크 들어가면은 이거 옵저버 나와도
네,
예, 이거 다크,
observer가 앞마당으로 안
다크 이미 찍혔죠?
예.
가니까. 네, 그렇죠.
근데 이거 dragoon 찍고 다크가 들어가긴 들어가는데 observer도 나오거든요. 근데 여기도 지금 병력이 없어요.
네, 여기는 근데 one
비마셀님도.
아니요.
dark만 있어도 막히기 때문에
네, 비마셀님은 그 다크로 막고, 왜냐면은 저 저기 그 스프링님 나온 첫 번째 observer가 약간 방황할 것 같아요.
아, one dark로 막는다. 예, 그쵸, 그쵸. 예.
상대 본진 가다가 다크 보고 본진으로 돌아오고 이런 식으로 되면은 비마
음, 그러면 안
지금 집에 가야 돼요.
나가는 게
되는데 지금은 뭔가 이상하다고 느껴야 돼. 이렇게까지 없어?
네, 느껴야 돼요.
그럼 느껴야 돼요.
어, 뭐지 이거?
이거 뭐지 해야 돼요, 진짜로.
다크 나왔어요.
아, 나왔어, 나왔어. 흐물흐물, 흐물흐물.
자, 삼 다크 나왔어요. 삼 다크.
아, 다크 봤어요. 다크 봤으면 옵저버 빼야죠.
봤어, 봤어, 봤어.
자, 옵저버 지금 본진에 있어요. 안, 아, 출발 안, 안, 안 했습니다.
옵저버 본진에 이거, 이거만 막으면 이겨요. 막으면 이겨요, 그냥. 그냥 막으면 이겨요.
이거 옵저버 약간 랠리를 안 찍어놓은 것 같죠?
아, 근데 이거 데미지로.
아, 랠리 찍었어요. 아, 랠리 찍었어요. 아, 스프링 당황했어요, 지금.
어, 옵저버 어디 가죠?
아, 이거
그렇죠.
아, 스프링 당황했어요.
옵저버 찾아야 돼요.
이거 이게
옵저버 찾아야 돼요. 옵저버 찾아야 되는데, 아, 찾았어요.
예.
자, 일 킬, 이 킬,
자, 이 킬, 이
아.
삼 킬,
킬. 이거 안 봐도 될 피해인데 삼 킬, 사 킬,
사 킬, 오 킬, 육 킬.
비벼야죠. probe로 비벼야죠. probe로 비벼야죠.
육,
아, 당황, 아, 당황했어요, 그냥.
이거 다크로 dragoon 찍어야 돼, 그냥. 네.
에.
칠.
아, 이 다크는 왜 가죠?
아.
어우, 컨트롤 좋아요. 아, probe 컨트롤
자,
아, 커드, 근데,
좋아요.
이것만 막으면 돼요. 어쨌든 막으면 돼요. 막으면 돼요. 네, 막으면 돼요, 그냥. 네, 막으면 돼요.
이거 옵저버가 하나라서 빨리 두 번째 observer가 나와야지 이게 좀.
어, 어, dragoon, dragoon push까지.
자,
이거 좋아요.
근데 좋은데 좀 dragoon이 많이 있어가지고 막힐 것 같습니다, 이건 게.
네, 네, 이거, 이거 막으면 돼요.
네, 막, 예, 막히고, 막히고, 나가면 안 돼요.
막으면 돼요. 막으면 괜찮아요.
막히고 나가면 안 돼요.
그렇죠.
예.
본진 가스 오른쪽에 다크 하나 숨어 있습니다.
아.
가만히 있어야 돼요.
어, 잠깐만, 이거 왜 움직였죠? 아, 아쉽네요. 좀 이따가 움직였을 것 같은데.
아, 네, 이거 숨어 있었으면 좀 더 시간 끌 수, 아, 구 킬.
자, 구 킬. 저, 저 dark 구 킬은 다 probe예요.
네, 이제 그냥 언덕에서,
아. 사실, 사실 날벨 조심을 했었어야 되는데, 아.
근데 이 정도면은 괜찮죠?
아, probe가 열 개밖에 안 남았네요.
이거 사실 현서님 피셜로 지금 현서, 이거 현철이가 세게 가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 probe가 zealot밖에 안 나는데 그냥 본진에서 왜 빠졌죠?
그쵸?
그렇죠.
그게 사실은 제일 안타까워요.
네, 자,
어, 잠깐만, 이거 비마셀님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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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사업이 안 돼서 dragoon이 애매하게 컨트롤하다가 손이 많이 많이 봤죠?
그리고 pylon이 하나밖에 없는데.
어, 이거 한 타임이 나오겠는데요?
근,
근데 지금 다크 무서워서 다크 무서워서 못 나가죠?
나가면 안 돼요. 네, 나가면 안 돼요.
예, 이거 probe도 너무 없고. 근데 probe 숫자는 사실 그렇게 차이 나는 건 아니에요. 한 몇 기 차이 안 나요. 사실 저쪽도 사실은 다크를
약간
아니요, 많이 차이 나요.
좀 그런가요?
많이, 많이 차이 나네요. 네.
네, 많이, 많이 차이 나요.
비마셀님은, 아, 스프링님은 다 합해서 한 부대인데 비마셀님은 한 부대가 그냥 넘죠. 살짝 긁어도. 네.
자, 근데 이거 후반 운영 가면은, 후반 운영 가면 스프링이 또 후반 운영 괜찮거든요?
네, 그쵸.
그렇죠.
이제 주종이시기 때문에 아무래도.
아,
네, 후반 운영 슬슬 스물스물 넘어가면 괜찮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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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지금 비마셀님 사업이 안 됐어요.
이거 이러면 안 돼요?
사업이 안 돼가지고 지금 dragoon 나와 있을 필요가 없는데 왜 나와 있죠?
아, dragoon 한 개씩 따는 거 너무 좋고요. 예. 그리고 어쨌든 간에 게이트가 이쪽에 있으니까 어쨌든 그 집중이 안 되는 건 맞아요.
사업이 안 돼가지고. 맞아요. 네.
그러니까 빨리 앞마당 넥서스 피고, 아니 photon을 짓는 게 아니라 넥서스를 펴야죠.
그렇죠.
옵저버 있는데 photon을 왜
윈터 밑줄 스카디님 쿠키 한 개 감사합니다.
혹시, 아, 이- 지금 이거 포튼 지어놓고 타이밍 한번 볼 수
누가
네, 캔킴님
있거든요.
캔키님 혈압약 좀 챙겨줘요.
혈압약.
아, 오늘, 오늘 전반적으로 경기 외적, 내적으로 다 혈압이 오르네요. 아, 근데 저는 사실 스카디님 경기 보고 나서 저는, 어, 이게 사실은 저희가 바라는 팀리그인데 참 너무 멋있습니다, 스카디.
아, 비마셀도 지금 멀티 가져가셔야 되는데,
사 게이트, 사 게, 어, 이거 병력 많아요.
아, 이거 밀렸네요.
비마셀프님.
예.
네, 인구수 차이도 좀 나고, 이제 다크도 이게 사실
네네네.
차이가.
데미지가 굉장히 세기 때문에.
네, 다크 데미지가 크죠. 예.
근데 지금 비마셀이 사업이 안 됐어. 그래서,
아, 사업 필요 없죠.
아, 근데 사업이 필요 없어.
이렇게 붙어 싸우면.
예, 그렇기 때문에, 아,
붙어버려가지고. 예.
아, 하템?
이거는,
아, 예, 끝났네요.
아, 근데 이거 photon 판단도 좀 아니요.
와이디님 쿠키 열 개 감사합니다.
네, 지지.
이제,
이 대 이.
비마셀 화이팅 우주 화이팅.
이 대 이. 자, 만들었습니다.
둘둘.
원피스팀 과연.
우주 화이팅. 감사합니다.
예, 저희 아까 오 세트, 오 세트 엔트리 드렸죠?
오 경기 엔트리
그분입니다.
아, 그렇죠. 이거는. 오경기 엔트리 바로 나오겠네요, 그러면.
발표하겠습니다. 현서 대 와이디.